생각을 반복함으로써 뇌에 설치된 하드웨어 자동 프로그램이다. 우린 온갖 믿음을 갖고 있다. 돈, 인간관계, 신. 믿음은 우리가 들은 얘기나 과거 경험에 근거한다. 당신이 배신이나 학대를 당했거나 당신 아버지가 돈은 나쁘다, 돈이 부족하다고 말했다면 그건 일종의 이야기지만 깊은 인상을 남겨 선명하게 기억된다. 당신 정체성에 새겨지게 된다. 똑같은 생각을 반복해서 뇌에 새기면 같은 감정만 줄곧 느끼게 되면서 몸에 길들여진다. 이 사이클의 반복이 지속되면 몸이 무의식적으로 그 믿음대로 살아가도록 조건화된다. 모든 믿음은 무의식적인 마음 상태다. 믿음들을 엮으면 인식이 만들어진다. 인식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확장된 마음 상태여서 우린 현실을 편집해버린다. 대다수는 현실을 그대로 보지 않고 자신이 생각한 대로 본다. 사람은 늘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기억을 바탕으로 현실을 느낀다. 40년 결혼 생활을 했어도 실제 그 사람이 아닌 그 사람에 대한 기억을 보는 것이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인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결핍감이 뿌리 깊이 박혀있다면 모든 걸 잃고 노숙에 배신까지 당했고 동업자가 모든 걸 앗아간 상황이 있다고 하자. 당신은 미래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해야 한다. 과거보다 미래를 더 믿어야 한다. 어떻게? 당신은 과거 감정을 느낄 때만 과거를 믿는다. 미래를 믿는 유일한 순간은 미래의 감정을 느낄 때다. 우리 자신에 대한 믿음이나 인식을 바꾸려면 확고한 의도를 지니고 결단해야 한다. 그 결단의 진폭은 뇌에 설치된 하드웨어 프로그램이나 신체의 감정 상태보다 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그런 몸이 말 그대로 마음의 반응을 보인다. 변하겠다 결단했던 그 순간의 선택은 결코 잊지 못할 순간이 된다. 핵심은 이것이다. 결단할 때 느꼈던 감정이 강할수록 그 결정에 대한 기억은 더 강력하다. 그럼 예전 믿음을 어떻게 약화시킬까? 트라우마가 6이나 7의 감정지수를 야기했다면 믿음을 바꾸겠다는 결단의 감정지수는 9가 되어야 한다. 이제 익숙한 곳에서 나와야 한다. 이 순간이 당신을 규정해야 한다. 난 내가 언제, 어디에 누구와 함께 있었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 내가 변하기로 한 그 순간에 강력한 감정이 장기 기억에 저장되니까. 결단의 감정적 진폭이 배신보다 더 강하면 몸이 마음에 반응하기 시작한다. 몸이 실제로 감정적으로 미래를 경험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몸이 미래의 일을 실제 맛보는 것이다. 그것의 부수적 효과로 명확한 의도와 높은 감정이 결합되면 미래를 기억하게 되는 것이다. 과거를 기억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미래 기억의 회로 안에서 생각하고 새로운 신념이 주는 감정을 느끼면서 당신 인생이 변하는 것을 지켜봐라. 우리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에너지가 바뀌면 삶이 바뀐다. 이제부터 행할 실험은 더 이상 노력하고 바라고 원하고 희망하는 게 아니다. 이런 건 결핍과 분리감에서 생겨나는 것이다. 이건 변화에 관한 것이다. 우리가 풍요로워지기 위해선 이전 성격을 극복해야 한다. 그게 우리 존재의 95%를 차지하니까.
이 과정을 시작함으로써 경험하는 역효과는 상당한 불편함이다. 알고 있는 곳을 벗어나 미지의 세계로 가야 하니까. 이젠 예측할 수가 없다. 결핍감을 붙잡고 있거나 과거 이야기에 매달리면 적어도 익숙하긴 하니까. 더 이상 돈에 대해 불평하지 않겠어. 없는 것에 대한 불평도 타인 비판도 안 해. 난 못해, 난 가치 없어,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은 모조리 사라져야 한다. 결핍도 무가치함도 분리감도 분노도 느끼지 않겠어. 현실이 바뀌지 못하게 이것들이 막고 있다. 이젠 풍요가 아닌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중심이 된다. 극복 과정이 변화의 과정이 되는 것이다. 결핍과 분리감이 들면 충만감을 못 느낀다. 충만감으로 벅차 더 이상 원하는 게 없는 상황을 상상해봐라. 그런 후에야 일몰과 식사, 친구들과의 시간을 진정으로 즐길 수 있게 된다. 실제 시도해보고 에너지를 바꾸면 삶에 영향력을 미치는지 관찰해봐라. 사건이 일어나기만 기다린다면 분리감과 결핍의 허상으로 되돌아가는 것이다. 그럼 기다리는 대신 뭘 해야 하나? 그 느낌을 지금 느끼면서 믿어야 하나? 기다리면 창조하고 있지 않는 것이다. 매일 아침 일어났을 때 당신 꿈을 얼마나 이루길 원하는가? 그 비전을 기억하는 것보다 잊는 게 훨씬 쉽다. 기억하려면 마음속에 살아있게 해야 한다. 어떻게? 당신이 처한 상황에서 분리돼서 눈을 감고 음악을 틀어라. 자리에 앉고 화장실도 가고 밥도 먹어야 하지만 개를 훈련시키듯 몸을 훈련시켜라. 앉아있어. 일어서라고 하면 일어선다. 오늘 있을 일이든 어제의 일이든 생각하지 마. 이미 알고 있으니까. 현재에 집중한 뒤 눈을 떴을 때 어떤 사람이고 싶은지를 말해. 오늘 어떤 사람이고 싶지? 한 번뿐인 인생에서 풍요로운 이들은 무엇을 할까? 눈 감고 리허설하라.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을 떠올리는 것이다. 공을 최적의 지점에 맞출 때까지 일어나지 않는 것이다. 준비됐다는 느낌이 들면 게임이 시작된다. 바뀐 정서를 하루 종일 지속할 수 있다면, 어떤 일로 인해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실험은 계속되고 당신 에너지가 바뀐다. 이틀을 해도 안 바뀐다고? 아직 실력이 부족한 것이다. 심각한 질병을 진단받은 사람들이 명상을 시작하면 컨디션도 좋고 통증도 덜한데 수치나 정밀 검사에선 여전히 병이 존재한다고 나온다. 그럼 명상이 효과가 없다는 얘기일까? 아니. 나머지 15시간 동안 뭘 했냐는 것이다. 결핍과 두려움을 느끼고 예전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 생각해봐라. 일어나는 일들에 매번 같은 반응을 보이는 한 변하지 않는다. 반응이 달라지면 변화가 진행된다. 당신의 미래 비전은 마음속에 살아있어야 한다. 미래의 비전을 이 순간 마음에 떠올릴 수 있는 게 핵심이다. 비록 지금 현실이 엉망이더라도 자신을 믿는다는 건 가능성을 믿어야 된다는 얘기다. 가능성을 믿는다는 것은 자신을 믿는다는 얘기다. 결핍된 많은 이들은 자신이 가치 있다고 느끼지 못한다. 그래서 풍요는 당신이 마침내 가치 있는 존재가 됐다는 표시인 것이다. 영혼에겐 풍요가 아닌 당신 가치를 마스터하는 게 핵심이다.
가치가 반영된 게 당신이 축적한 물질이다. 이건 믿음을 극복하는 것에 관한 일이다. 매일 확고한 의도를 가지고 결심해야 한다. 몸이 마음에 반응하게 만든 건 그 결정의 진폭인 것이다. 믿음을 고쳐 쓰는 순간 시작된다. 그게 하기 싫다면 인생에서 어떤 일도 일어날 거라 기대하지 말라. 익숙한 곳에서 나와 결단해야 한다.